앨범을 이제 네 달 전에, 딱 네 달이 됐네요. 네 달 전에 내면서 또 한 번 이제 절감했는데요. 이게 정말 뭐 저뿐만 아니라 이 씬 모두의, 모두가 이제 고민하고 있는 문제라고 생각되는데, 이렇게 레코드 중심의, 음반 중심의 행사가 열려서 반갑고요. 이런 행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재밌게 보고 가십시오. 저는 신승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공통점이 딱 하나 있다 하면 그건 고개가 아닐까. 누구든 우린 고개를 넘지. 고개를 하나 넘을 때 알 수 없는 경쟁을 했고, 고개를 두 번 넘을 때 이제는 서로를 알아봤고, 고개를 세 번 넘기 전에 배신도 당해봤.